안녕하세요. 대구 팀아우토입니다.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에 어라운드뷰를 설치했습니다. 차의 전후좌우에 설치한 카메라로 주변을 볼 수 있는 기능이 어라운드뷰죠. 특히 주차를 할 때 굉장히 유용한데요. 카메라가 운전자의 시야가 닿지 않는 사각지대 부분도 보여주니까 장애물 같은 것도 쉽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. 단순하게 앞이나 뒤쪽 그리고 측면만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제공되는 리모컨을 사용하시면 화면을 전환할 수 있는데요. 어라운드뷰에서는 다양한 화면 모드를 제공합니다. 순정 상태에서 어라운드뷰로 진입하는 것도 리모컨으로 할 수 있죠. 양쪽 측면을 동시에 볼 수 있는 화면이나 왼쪽에 차량 드론 view도 정말 요긴할 것 같죠. 쓰리디 모드도 지원되니까 상황에 맞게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라운드뷰가 사실 단순히 주차를 할 때만 쓸 수 있는 건 아니죠. 주행을 할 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좁은 골목길 같은 곳을 지나가거나 시골 산길을 지나가거나 할 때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겠죠. 어라운드뷰의 경우 장착 시간은 조금 소요되긴 하지만 주차 편의성 등을 대폭 높여주니까 시공 만족도가 높은데요. 혹시 시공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 팀아우토로 편하게 연락주세요. 이상 아우디 큐 파이브 차량 어라운드뷰 장착 영상 마치겠습니다.